구약성경 시편 백십일 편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팔백팔십육 페이지입니다. 구약성경 팔백팔십육 페이지입니다. 예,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고요. 십 절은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내가 정직한 자들의 모임과 회중 가운데에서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그의 행하시는 일이 존귀하고 엄위하며 그의 의가 영원히 서 있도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시리로다. 그의 손이 하는 일은 진실과 정의이며 그의 법도는 다 확실하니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속량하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세우셨으니 그의 이름이 거룩하고 지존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이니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로다. 아멘. 오늘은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우리 좌우 앞뒤 분들에게 이렇게 어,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찬양받기 합당하십니다. 예, 우리 하나님은 찬양받기 합당하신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지요? 올 한 해도 돌아보니 정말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영광과 찬송을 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이 맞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안에 그렇게 하나님을 높이고자 하는 마음이 다시금 회복되고 다시금 시작되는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모든 존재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을 높이며 찬송하는 존재로 만드셨어요. 특별히 사람은 더욱더 그렇습니다. 사람과 만물의 차이는 무엇이냐면 만물은 하나님이 지으신 모습 그대로 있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사람은 특별히 거기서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 지으신 그 모습 안에서 자발적으로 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을 높이고자 하고 하나님을 그 높이는 삶을 살아가며 하나님을 찬송하고자 하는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존재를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지으신 것이죠. 그런데 인간이 타락해버립니다. 그래서 이 땅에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자가 존재하지 않게 되었어요. 그러면 이제는 어떤 자들이 하나님을 찬송하게 되느냐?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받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받은 자들이 찬송을 해요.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 백성들이 처음으로 공적으로 찬송을 하는 장면이 나와요. 어디냐면 출애굽기 십오 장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넌 후에 하나님을 찬송해요. 그들이 받은 출애굽의 은혜, 구원의 은혜에 감사해서 찬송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찬송은 기본적으로 하나님께 구원받은 자들이 할 수 있는 엄청난 특별한 행위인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더 놀라운 사실은, 그리고 구약을 보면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찬송하는 것은 오직 레위인들만 할 수 있어요. 레위인들 중에 선택받은 자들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 신약 백성들의 가장 큰 특권 중 하나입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을 입술로 고백할 수 있고 찬양할 수 있는 것이 은혜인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은 우리의 각 개인의 찬양도 받으시고 공동체로서의 찬양도 받으세요. 그래서 오늘 시편 백십일 편 일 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냐면요, 할렐루야, 내가 정직한 자들의 모임과 회중 가운데에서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포로기 이후에 하나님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제사드리러 성전에 나아갈 때 이 찬송을 불러요. 하나님은 우리의 공적인 모든 찬송을 기뻐 받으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성도가 모이면 뭘 해야 되겠어요? 하나님을 높여드려야 되죠. 아멘이시죠? 우리의 모든 모임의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있는 것입니다. 이게 바른 열심의 방향이에요. 오늘 오전 예배 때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셨죠. 바른 열심의 방향. 나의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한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소그룹과 대그룹 모임 가운데에 그 끝에 하나님을 향한 찬송과 바른 감사의 고백이 남을 수 있도록 나누십시오. 그 모임을 이어나가셔야 하는 것입니다. 회중 가운데서, 정직한 자들의 모임, 교회의 모임 가운데서 내가 마땅히 하나님을 찬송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하면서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우리의 찬양을 받게 합당하시고 우리는 마땅히 하나님을 높여야 돼요.
하나님을 마땅히 높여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높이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받을 뿐만 아니라 지속적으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로 행하신 일들을 계속 기억하고 알아야 돼요. 그것이 깨달아질 때 우리의 마음속에서 그 하나님이 행하신 일에 대해서 높이는 고백이 찬송으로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면 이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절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들이 크시오니 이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다 기리는도다. 아멘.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나에게 행하시는 그 은혜의 일들을 본 자들, 그걸 보고 경험한 자들이 다 이것을 기리게 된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니 여러분, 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마음과 믿음이 있으시다면 하나님이 이미 여러분에게 은혜 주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이미 행하신 일들이 큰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자들에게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은혜를 베푸세요. 그래서 사 절에 뭐라고 말씀하냐면 제가 읽어드립니다. 그의 기적을 사람이 기억하게 하셨으니 라고 얘기해요. 그러면 그가 행하시는 그 기적과 같은 일을 사람이 기억한다는 건 무슨 말이겠어요? 기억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계속해서 보여주시고 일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올 한 해를 돌아보십시오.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우리에게 풍성하게 많이 주어졌는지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을 기억할 수 있도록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하여 일하세요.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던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다시금 생각나게 하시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이 나에게 이 은혜를 주셨지. 아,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은혜도 주셨지 라는 사실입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가운데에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히 기억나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은혜가 어떻게 우리에게 어떠한 방식으로 우리에게 주어지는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좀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오 절에 보니까 첫 번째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일용할 양식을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합니다. 뭐라고 기도합니까? 오늘도 일용할 양식을 우리에게 주십시오. 이 기도를 하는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 가운데 그러한 믿음이 있단 말입니다. 일용할 양식을 두고서 일용할 양식을 구하며 세상에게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올 한 해도 일용할 양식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래요. 하나님이 허락하세요.
하나님이 허락하세요. 이스라엘에게 만나를 주셨듯이 말입니다. 그리고는 두 번째로 오 절 후반부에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요, 그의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시리로다. 아멘. 하나님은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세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신 언약도 하나님은 신실하게 지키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찬양합니다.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우리는 구원에 대해서도 확신합니다. 감히 내가 뭐라고 구원을 확신합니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구원을, 우리같이 비천하고 연약한 자가 구원을 어떻게 확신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셨거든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을 주시고 지키시는, 반드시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찬양받기에 합당하시죠. 그리고 또 어떤 은혜를 주시느냐? 약속의 기업을 주세요. 육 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냐면, 그가 그들에게 뭇 나라의 기업을 주사 그가 행하시는 일의 능력을 그들에게 알리셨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허락된 모든 기업 있지요. 그 모든 기업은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영원한 기업을 앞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죠. 하나님은 그것을 행하시는 거예요. 약속된 기업을 주십니다. 그리고 기업이라는 말은 기본적으로 부모가 자녀에게 주는 걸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기업을 왜 주십니까? 우리가 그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걸 교리적으로는 양자됨이라 그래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양자됨의 은혜를 입은 자들로서 그 증거로서 하나님을 뭐라 부릅니까? 아버지라고 부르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날마다 기업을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또 하나님은 찬양받기 합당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구 절에 보니까 마지막으로 어떤 은혜를 주시냐면요, 우리 구 절 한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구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속량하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세우셨으니 그의 이름이 거룩하고 지존하시도다. 아멘. 속량의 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속량이라는 것은 값을 치르다라는 뜻입니다. 어떤 값을 치르셨습니까? 우리의 죄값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다 대신 지불하셨습니다. 왜요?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영광과 찬송을 받기에 합당하십니다. 여러분, 이 네 가지 내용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올해도 변함없이 주시고 있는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이 은혜 중에 하나라도 거두신 적이 있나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지 않은 일이 있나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언약을 지키시지 않은 적이 있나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기업을 다시 뺏어가신 적이 있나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죄에서 속량하신 그 구원의 은혜를 뺏어가신 일이 있습니까? 내가 불신실할 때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은혜를 주시고 계시죠. 그러니 우리 하나님은 찬양받기 합당하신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이 찬양을 기억합니다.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은 찬양을 받기 합당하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입술의 고백으로만 찬양하는가? 그렇지 않아요. 우리의 삶으로 찬양해야 합니다. 우리 마지막 십 절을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이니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로다. 아멘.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계명과 말씀에 순종하는 삶으로 하나님께 하나님께 찬송을 드리는 것입니다. 입술로만 하는 게 아니에요. 입술로 찬송을 고백한 자들은 책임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아, 내 삶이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지. 그래서 에베소서에 하나님께서 예정하시고 구원하신 이유를 뭐라고 표현하세요? 그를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게 하려 함이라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모든 삶은 우리의 영광을 위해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하나님의 영광이 되기 위해 존재하는 삶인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읽었던, 이전에 읽었던 말씀도 무엇입니까? 로마서 십사 장 팔 절에 우리가 살아를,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내가 내 게 아니라 내 삶이 하나님 것이다 라고 우리는 고백을 하는 거예요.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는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지 않았다면, 또 놓치는 것들이 있었다면 다시 삶을 돌이켜 내년 한 해 더욱더 힘내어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을 계속해서 살아가는 저희, 저와 여러분 각 개인과 우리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입니다.